투자를 좀 잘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하이닉스의 시가총액이 삼성전자를 넘어설 수도 있어요. 아신도 그렇게 생각하세요?
제가 그 이야기했다가 악플이 되게 많이 달렸었어요.
<laughs> 네네네네.
<laughs> 하이닉스가 삼성전자 대비해서 한 시총이 한 40% 정도 될 때였거든요.
음.
근데 이제 지금 50% 수준까지 넘어왔고 그럴 가능성이 있고, 저는 적어도 하이닉스가 삼성전자 시총이 70%까지는 따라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아.
AI 혁명에서는 이렇게 가면 머지않은 시간 안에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면 우리 그 범용 메모리 가격이 이제 급등했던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는데요. 최근에 이제 메모리 스팟 가격이 미쳤다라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인데 일부에서 좀 얘기가 나오긴 했지만 좀 어느 정도인지 좀 다시 한번 좀 얘기해 볼까요?
그러니까 이제 연간으로 치면 한 3배씩 올랐고요.
아,
지금 DDR5 16기가비트, 요게 이제 보통 제일 메인스트림 제품이긴 한데 요게 거의 한 달 사이에 100% 올랐고요. 스팟 가격이.
네.
네, 100% 올랐고, 그리고 이제 그 PC에 들어가는 DDR4, 뭐 8기가비트 이런 제품 있잖아요.
음.
이런 것들도 지금 뭐 60, 70% 올랐어요.
와.
네, 특정 제품의 이슈가 아니라 지금 전반적으로 그런 거예요.
어.
그러면 생각해보면 지금 서버 말고 뭐 스마트폰이나 PC가 막 되게 많이 팔리는 건 아니잖아요.
네네.
그런데 이제 보면 이렇게 다 지금 공급 부족 상황으로 가고 있는 거는 서버가 다 많이 땡기니까 이제 B2C 시장에도 영향을 주는 겁니다.
음. 음. 서버에서 많이 땡겨가는 이유에 대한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무슨 변화가 있었길래 이렇게까지 가격을 높여가면서 사가는 걸까요?
네. 일단 이제 점점 더 그 AI 컴퓨팅, 그 AI 인프라의 수요가 이제 데이터 학습에서 추론 쪽으로 이제 넘어가고 있고요.
음.
그 추론 쪽에서 이제 많은 그 컴퓨팅 파워가 필요한 겁니다. 그리고 이제 거기서 일반 서버의 역할이 되게 중요해지고 있고요.
음.
근데 이제 2016년, 18년 그때 이제 투자했던 서버들이 굉장히 많이 노후화됐어요. 벌써 7년이 넘었잖아요.
아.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는 더 이상 뭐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뭐 펌웨어 업데이트 가지고 쓸 수 있는 수준이 아닌 거죠.
아하. 음.
거기서 이제 교체 사이클이 나오기 시작한 거고요. 그러니까 이제 AI 추론 때문에 이제 일반 서버에 대한 투자가 필요해지고, 그게 이제 결국 예상을 못했던 수요거든요. 올해 연간으로 봤을 때도.
음흠.
그러니까 이제 지금 다 거기서 엄청나게 물량을 땡겨가니까 지금 스팟 가격이 거의 발작적으로 불안해하고 있는 상황이고, 근데 공급 상황을 봤더니 공급 업체들은 재고가 지금 뭐 2주 정도밖에 안 남아있고, 2주면 사실 그냥 금방 다 소진되는 거거든요.
음흠. 음.
그러니까 이제 뭐 지금 대만에 있는 그 유통업체들 있잖아요. 반도체 유통업체들은 일단 가격 생각하지 말고 재고 땡겨놔라.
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지금 오더가 나온 상황이고, 그러니까 지금 시장이 굉장히 불확실하긴 하죠. 그러니까 불확실하다라는 게 안 좋은 방향으로 불확실한 게 아니라 우리한테 굉장히 좋은 방향으로.
요거를 조금만 더 부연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 게, 우리가 이제 학습하는데 뭐가 컴퓨팅을 계산을 많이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는 많이 들었는데, 이제 추론으로 넘어가는 것이 처음에는 그런 얘기가 있었죠. 그러니까 학습에서 추론? 뭐 간단한 거 아닐까? 뭐 학습할 때는 공부를 열심히 하지만 <laughs> 그런 거잖아요. 시험 공부할 때는 열심히 하지만 시험 보고 나면 뭐 그냥 간단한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이 생각이 완전히 오판이었던 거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추론이라는 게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고도화된 컴퓨팅 파워가 필요해진 거고요. 추론이라는 게 원래 2023년 막 그럴 때만 해도 미리 학습한 거를 빨리 답변 뽑아내는 게 최고의 추론이라고 생각했죠. 그때만 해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근데 이제 그 뒤로는 hallucination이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다 보니까, 그리고 우리가 토의를 하고 숙고를 하고 생각을 한번 되짚고 이러면서 좀 더 좋은 답변을 뽑아내잖아요. AI한테도 똑같이 시켜봤더니 훨씬 더 좋은 답변을 뽑아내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시험 볼 때 그냥 공부했던 것만 놓고 막 푸는 게 아니라 아, 이거 뭐지 하고 생각을 해야지 이제 더 잘 푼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생각하는데 고민을 많이 해야 된다는 <laughs> 얘기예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생각을 다시 한번 되짚는다라는 거는 또 메모리에서 엄청나게 많은 데이터를 불러와서 이걸 가지고 또 한번 쭉 훑어보고, 요즘에는 이제 또 검색도 해보고, 네.
되짚고, 검색도 해보고,
그리고 이제 그걸 이제 reasoning AI 뭐 이제 이야기하면서 우리 또 인사이트 생기잖아요.
그쵸.
이제 그런 것들도 다 이제 우리 뇌에서는 계속해서 이 메모리를 훑는 거거든요. 그게 이제 맞습니다.
전문가들끼리 이제 막 토론하고 막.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추론하는데 데이터가 생각보다 훨씬 많이 들어간다는 건데, 이게 근데 도대체 얼마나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맞습니다. 지금은 그쪽으로 투자를 많이 할수록 계속해서 성능이 좋아져요. 답변 성능이 좋아져요. 그러니까 우리 초창기만 해도 뭐 세종대왕이 맥북을 던져가지고 뭐 이런 hallucination, 정말 허접한 hallucination이 나왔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laughs> 네, 네.
근데 요즘에는 hallucination도 굉장히 어떻게 보면 그럴듯한. 예. 물론 이제 여전히 hallucination이 있긴 한데 그 빈도나 어떤 답변의 어떤 수준이 훨씬 더 많이 올라가긴 했거든요. 그런 것들이 저는 추론 쪽에서 막대한 컴퓨팅 파워 투자된 효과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저희 그 옛날에 그 아신님하고 벌써 한 2년, 3년 된 것 같은데, 처음 GPT 나왔을 때 그때 얘기했던 게 생각나네요. 학습을 더 시키니까 성능이 더 좋아져요. 그래서 안 시킬 수 없어요 라는 얘기를 했던 것처럼 추론도 시키면 시킬수록 더 좋아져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계속 돈이 들어가요. 이런 거잖아요.
맞습니다.
이게 그 여러분들 아이한테 학원비 <laughs> 들어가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laughs> 아니, 학원을 하나 보내면은 성적이 이만큼 올라가는데 두 개 보내면 더 올라가. 그럼 어떻게 안 보내냐는 거지. 그럼 성능이 더 좋아지는데.
그러니까요. 이 우리나라 사교육이 알고 보면 군비 경제 같기도 하네요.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진짜.
아니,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 딱 비유할 수 있는데, 지금은 이제 추론에 돈이 더 많이 들어가는 구간이고, 그 돈들이 결국 이제 엔비디아로 가는 거고 하이닉스로 내려오고 이렇게 흘러 내려오는 거다.
맞습니다. 그게 이제 범용 메모리 수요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요.
추론이라요.
그런데 이게 범용 메모리의 이제 수요에 영향을 미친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앞서도 말씀 주셨지만 10월 고정거래 가격 제시를 포기했다. 그럼 앞으로 하이닉스랑 마이크론도 똑같이 되는 건가요?
그럴 가능성이 높아요. 일단은 지금 하이닉스하고 마이크론도 일단은 지금 가격 제시를 삼성전자가 어떻게 하는지 잘 보고 있는 것 같고, 나오는 이야기로는 일단 적어도 서버 제품, 그러니까 서버용 D램이나 enterprise SSD, ESSD라고 하잖아요.
아, 음, 음,
그 제품 정도는 이번 요 계기를 기점으로 이제 장기 공급 계약으로 바꾸자.
아,
그런 의지가 확고한 것 같습니다.
아.
공급사들은.
받아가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야, 옛날에 니네들이 나한테 그렇게 안 했는데 <laughs> 영업한다고 와가지고 좀 사달라고 하던 애들이 이제 와가지고는 야, 많이 컸네 이런 생각을 하겠네요.
그렇죠.
네.
그럼요. 네.
그러니까 이제 좀 이렇게 가격이 싸지기를 기대하면서 그렇게 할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맞아요. 그거 만약에 장기 공급 계약을 만약에 못 맺으면 물량을 못 받을 수도 있어요. 지금 그래서 지금 그 주문을 넣으면 그 스토리지 같은 경우는 뭐 지금 인도 받는데 2년 걸린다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multiple이 많이 바뀔 거다.
네.
그런 이야기인 거고, multiple이 앞서 이제 잠깐 PBR, PER 얘기하면서 얘기를 했지만 하이닉스 기준으로는 얼마나 오를 수 있을까요?
만약에 PER value를 한다 그러면 여기서 2배는 가겠죠. 네. 네.
Multiple이.
네.
네. 지금이 한 10배가 좀 안 되는 건가요?
뭐 그렇죠.
그러니까 7, 8배인데.
네. 한 7, 8배 정도? 네.
그러니까 이제 보통 여러분이 생각하실 때 이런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이닉스 그렇게 좋은 회사면은 PER이 뭐 20배 될까? 이렇게 생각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laughs> 이게 원래는 한 2배에서부터 올라오기 시작한 거예요. 원래 지금 2배에서부터 올라오기 시작해가지고 지금 뭐 한 6, 7배 정도 되는 것 같은데 TSMC는 20배 훌쩍 넘어가니까, 아니 대만에 있는 그 지정학적으로 위험해가지고 언제 할지 몰라서 그 뛰어난 워렌 버핏조차도 샀다가 어휴 무서워서 팔아놨던 그 회사도 valuation이 20배 가까이 되는데 하이닉스가 얼마나 더 갈 수 있는지 이런 게 진짜 궁금하네요.
맞아요. 그렇죠.
정말 이 말이 현실화된다면은 무슨 일이 일어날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laughs> 네. 투자를 좀 잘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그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는 것 같아요. 하이닉스의 시가총액이 삼성전자를 넘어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심도 그렇게 생각하세요?
제가 그 이야기 했다가 악플이 되게 많이 달렸었거든요.
<laughs> 네네네네.
<laughs> 그러니까 이제 예.
거의 제일 먼저 이야기했던 것 같아요.
제가 그때만 해도 하이닉스가 삼성전자 대비해서 한 시총의 한 40% 정도 될 때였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 50% 수준까지 넘어왔고, 그럴 가능성이 있고, 저는 적어도 하이닉스가 삼성전자 시총의 70%까지는 따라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AI 혁명에서는. 근데 뭐 이렇게 가면 뭐 머지않은 시간 안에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주가라는 것이 이익과 multiple의 곱으로 이루어졌다는 걸 잘 생각해야 되는 곱셈이라는 거예요.
네. 그렇죠.
덧셈이 아니고 덧셈이 아니고 곱셈이에요.
덧셈이 아니고, 그죠? <laughs> 그렇죠.
이익이 늘어나는데 multiple이 올라가는 게 곱하기로 된다는 거기 때문에 주가가 많이 올라갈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이야기를 들어보면 아, 이게 상황 자체가 하이닉스에게 굉장히 유리한 쪽으로 가고 있구나, 여전히 주가가 많이 올랐던 걸 제외하면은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샌디스크 실적 발표도 상당히 좀 놀라웠다는데 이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제 이번 샌디스크 실적 발표를 기점으로 이제 낸드 플래시도 만성적인 공급 부족으로 들어가는구나. 좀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동안에는 낸드 플래시는 공급업체들이 좀 물량을 제한하면서 가격을 어느 정도 이제 떠받치는 그런 구조라고 이제 많이 생각을 했는데, 이제는 수요도 확실하다.
네.
지금은 스토리지, 특히나 이제 서버 쪽 스토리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지금은 수급이 빡빡한 상황이고요. 그래서 이것도 이제 적어도 2년 정도의 호황은 앞으로 기대할 수 있다. 지금 공급업체들은 굉장히 이제 그렇게 보고 대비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아니, 근데 이것도 왜 그런 거예요? <laughs> 낸드가 이렇게 만성 수요 부족, 수요, 그러니까 공급 부족이에요?
이게 제가 보기에는 약간 double booking, triple booking도 있는 것 같긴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지금 이제 수급이 타이트하니까 이제 예, 여러 군데서 이제 맞습니다.
아, 그렇겠죠, 그렇죠. 빨리 앞다퉈서 가수요를 내는 거죠.
이제 동일 주체인데 여러 군데 이제 주문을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음식점 여러 개 예약해 놓는 거죠.
그럴 가능성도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공급업체들도 섣불리 이제 투자를 결정할 수가 없는 상황인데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죠. 그러면 진짜 그래? 그러면 장기 공급 계약 해보자. <laughs> 네, 맞습니다.
그치. 이제 뭐 <laughs> 음식점 예약했는데 확실히 오는 게 아니라 다음에도 오는지까지 결정하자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내가 주문, 그러니까 그 일단은 그 예약금 걸고 내가 그러면 그 맞게 준비를 할게. 네. 대신에 만약에 안 사가면 이거 계약금 털린다. 뭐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겠죠.
아, 그런 식으로 나올 정도로 지금 분위기는 좋은데 이것도 근데 AI 호황이랑 관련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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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데이터를 대량으로 끌어와야 되는 이슈들이 많아졌고, 그리고 이제 그 예전에는 이 hot data, 그러니까 연산을 많이 하려면 바로 옆에서 메모리에서 쫙쫙쫙 바로바로 대량으로 보내줘야 되잖아요.
아,
그러니까 제일 가까운 데는 일단 HBM이라는 메모리가 자주 빈번하게 불러들이는 데이터는 여기다 갖다 놔야 될 것 같고요. 처음에 학습을 했다가 이제 로우 데이터 같은 것들은 자주 안 불러들이는 거는 그냥 콜드 데이터. 우리 휴대폰에서 예전에 찍어놓은 사진 거의 안 보잖아요. 그런 식으로 이제 자주 안 불러들이고 저장만 해놓는 거는 하드디스크 드라이버에다가 이제 해놨는데, 이제는 컴퓨팅이라는 것 자체가 hot data와 콜드 데이터 사이에 이제 웜 데이터, 이런 웜 데이터가 이제 점점 점점 더 세분화되는 거죠.
아, 어, 아,
그러니까 이제 거기서는 어느 정도 가격도 HBM보다 당연히 싸야 되겠죠.
아,
HBM보다 싼 메모리인데 약간 속도는 좀 더 느린 거. 그런 단계들이 점점점 레이어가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웜 데이터, 조금 더 웜한 데이터, 조금 더 콜드한 데이터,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점점점 세분화되는 겁니다. 그러면 거기에 또 맞는 스토리지들이 다 필요해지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계산할 때 시험 볼 때 생각하시면 돼요. 시험 볼 때 이제 옛날에 기억을 떠올려야 되잖아요. 자꾸 아, 이거였었나? 저거였었나? 아, 저기서 기억나는데 막 이런 생각을 계속 생각을 하는데 저 멀리다가 저장해 놓으면 이제 꺼내놓을 수가 없으니까.
그렇죠.
그렇다고 해서 매일 계속 해놓는 그런 지식은 아니지만 뭔가 그 중간 어딘가에 있는 따뜻한 데이터. <laughs> 이 표현도 참 재밌는 것 같아요. 웜 데이터라는 얘기도 나온 지 얼마 안 된 거죠, 지금.
그렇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웜 데이터를 저장해 놓는 메모리가 따로 있어야 된다라는 이야기인 거고, 이렇게 되면서 또 새로운 수요가 생긴다라는 이야기도 되는 것 같고요.
맞습니다. 그렇죠. 이게 그 컴퓨팅이 복잡해질수록 이제 캐시 메모리라고 하는 거를 제일 가까운 것부터 이제 조금씩 조금씩 먼 거까지 이렇게 계속해서 레이어를 만들어 놓잖아요.
네.
이제 AI도 이제 그런 것들이 점점 더 많이 필요해지는 거죠. 성능을 높이려고 하다 보니.
그렇군요. 그렇게 되면 이제 성능이 높아진다.
네, 맞습니다.
이제 학원을 많이 가면 <laughs> 성적이 오른다.
그렇죠.
문제를 많이 풀어보면 성적이 오른다. 그러니까 어떻게 안 풀어보냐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